안녕하세요. 12월 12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전도서의 본문들이 이렇게 요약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최대한 요약할 수 있는 범위까지 잘라서 해보겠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기도 한다. 이 말이 무슨 권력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보다 어떤 그냥 제가 해석해 보기는 우리가 좋은 자녀, 부모가 자녀에게 이렇게 좋은 것을 주려고 하는데 그 결과가 자녀에게 독이 되는 그런 경우에 한번 그렇게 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 지혜의 결과, 그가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수고하고 하는 그것들이 내가 경험했으니까 그렇게 될 거라고 하지만 또 자녀는 또 다른 사람이고 그렇게 해서 그것이 이제 좋지 않은 결과가 될 수도 있는 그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악인들도 죽어 잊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존재의 시간들, 존재하는 시간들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악한 일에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않아서 사람들은 악을 담대하게 행한다 할 때 여기도 선과 악의 결과가 불확실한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인은 잘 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결과는 이제 이 부분은 이제 확실한 거죠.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선인과 악인의 결과가 불확실합니다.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도 있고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도 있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또 해 아래서 살면서 수고하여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고 하는 희락을 갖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다. 이건 또 확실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은 수고의 결과입니다. 수고의 결과가 희락이죠. 자, 지혜를 얻으려고 밤낮 자지 못하는 자도 있다라고 해서 어떤 그 좋은 결과를 얻으려고 우리는 찾고 또 그거 찾을 수 있다고 이제 말하지 않 전도서는 찾을 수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그 해 아래서 행하는 일들을 지혜자가 안다고 하여도 그 모든 행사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알 수 지혜의 결과 불확실한 겁니다. 그러면은 이 것들을 다시 조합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조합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어떤 조합을 할 필요가 있냐면 요거를 다시 재구성하는 겁니다. 요거 두 개를 타이틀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것이 근데 그 타이틀이 이게 지혜의 결과를 알 수 없다고 하는 것이 타이틀이고, 근데 그 내용이 이 제목으로 이거는 보겠습니다. 제목으로 사람들이 지혜를 얻으려고 밤낮 수고하지만 그 미래를 알 수 없는데 그렇게 지혜를 찾으려고 하는 그것 자체가 불확실하다고 하는 것들이고, 그럼 얘가 악인들도 열심히 악을 행하고 한데 죽고 나면 거의 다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그런 것에서 그 한계와 불확실성이 있습니다. 이것도 악한 일, 선과 악의 결과가 불확실하고 이것도 불확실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그 불확실의 예를 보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확실한 예, 이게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이게 이 전도서 기자가 뚜렷하게 확실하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예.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주제를 어떻게 잡아야 하느냐면, 저는 생각하기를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그 선한 것을 동일하게 생각을 하지만 여기서의 그 선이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선이라기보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로 착한 것과 나쁜 것들을 구분해가는 도덕성과 같은 그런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우리들이 확실한 것, 확실한 지혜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은 내용은 하나님을 경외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혜의 내용은, 그리고 또 불확실한 지혜의 예가 이렇게, 네, 대표적으로 말하면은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불확실한 지혜의 예고, 그 다음에 그렇게 지혜, 확실한 지혜를 따르는 태도가 바로 이렇게 과로서 우리가 먹고 즐거워하고 희락하는 것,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 본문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결과에 대해서 이제 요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수고했던 것들을 감사하고 하는 그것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의 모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되어져서 이것이 이제 저 개인의 좀 더 왜곡된 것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본문을 하나로 저자가 원하는 핵심을 찾고자 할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것들이 또 추상적으로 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또 선과 악을 행하고 하는 바로 많은 내용들을 또 다른 본문에서는 다룰 수 있지만 오늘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인간의 지혜의 를 깨닫고 하나님 존재 앞에서 순종하면서 수고하는 것이 확실한 지혜입니다. 그래서 그 지혜의 내용이 오늘 우리가 땀 흘려서 일하고 수고하고 그러면서 이제 그 확실한 지혜의 그 결과들이 바로 이런 것들로 우리에게 주어져서 오늘 우리가 주어진 이 세계의 자연들, 바람들, 꽃들 누리고 감사하고 즐거워할 게 너무 많은데도 인간은 뭔가에 미친 마음을 품고 그런 것들을 보지 않고 내일을 기다리면서 또 오늘의 자기의 삶에 방해가 됐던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분노하고 걱정하느라 또 하룻밤을 지새는 그런 인간의 모습, 그것을 지혜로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들에 대한 전도자의 지혜라고 오늘 여겨집니다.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오늘의 순간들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